공유 씨 다시 모시겠습니다. 자, 최고의 커플입니다, 여러분. Black and white. 이보다 더 잘 어울리는 수트 컬러가 있을까요? 네.
5년에 걸쳐서 까였어요. 여러 작품을.
아니, 까였다기보다 이제 거절을 당했다.
<laughs>
예, 예. 예, 예.
멋진 답을 주셨어요. 멀리서 문자를 주셨었는데 미팅을 하고 이렇게 소심하고 겁 많은 도깨비라도 괜찮으시다면 이 작품을 하겠습니다.
네.
라고 답장을 주셔가지고 걱정이 되니까 우리 다 같이 잘 해보자라고 답을 줬던 기억이 납니다.
오.
제가 드라마를 조금 이제 뭐랄까 언제부턴가 좀 두려워했던 게 있어요. 그래서 사실 김은숙 작가님은 저한테도 대단하신 분이었고 제가 뭐 이렇게 제가 특별해서 그 전에 거절했던 것도 아니고 그냥 저의 문제였는데, 근데 태양의 후예 전작이 워낙 잘 됐잖아요.
그쵸, 예. 네.
전작품이 잘 됐다고 뭐 건방 떨지 않고 난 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진짜 진짜 열심히 할 거야, 날 믿어줘라는 말씀이 너무 앞에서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다 얘기를 하시는 걸 보고 저도 좀 감동을 받았던 것 같아요.
어머.
많이 부담이 되고 있었는데 촬영장에 가서 워낙에 이제 네 분 다 너무 편한 연기를 하시는 분들이라서 제가 거기에 뭔가 자연스럽게 녹아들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직은 잘 안 녹았는데 <laughs> 점점 녹아들고 있는 것 같고 자연스럽게 조금씩 조금씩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직, 예. 네.
도깨비가 공유 형이라서 저는 굉장히 좋았고요. 뭐 원래부터 잘 알던 사이였고 형이랑 같이 한다면 저도 또 부담 없이 한번 재밌게 놀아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굉장히 즐겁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
약간 <laughs> 개구장이 같은 면이 있으셔서 저랑 성향이 좀 비슷한 부분도 있어서 이제 촬영하면서 장난도 많이 치고 좀 화기애애한 분위기인 것 같아서 네, 기분 좋게 잘 촬영하고 있습니다.
전작의 흥행하고는 사실 상관없이요. 매번 새로운 작품을 마주할 때면 늘 부담되고 떨리는 건 똑같아요. 부담은 늘 있지만 또 거기에 살짝 이렇게 기대가는 느낌도 있어서. <laughs> 그리고 김고은 씨가 좀 전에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뭐 다들 김고은 씨 남자 배우 복이 많다, 뭐 좋은 선배들하고 일 많이 하셨다 이러는데 뭐 제가 김고은 씨를 만난 건 저한테도 되게 복인 거죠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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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배우분들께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, 제가.
자, 이동욱 씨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
예, 캐릭터가 좋아서 예, 선택했습니다. 예.
후회 없어요?
예, 후회 없습니다. 아주 즐겁게 잘 찍고
네.
자, Yoo In-na 씨도 지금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
있습니다.
어느 캐릭터 하나 이렇게 좀 소외받거나 미움받지 않게끔 너무 예쁘게 잘 써주시기 때문에 모든 배우들이 다 하고 싶어 하는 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.
배우 민석이 형이랑 친분이 좀 있어요. 태양의 후예 나왔던 이제 김민석 형이랑 친분이 있어서 며칠 전에 잠깐 마주쳤는데 김은숙 작가님을 그냥 믿고 가라고.
네. 태양의 후예.
김은숙 작가님의 대본은 그냥 써 있는 대로 읽기만 하면 마법이 일어난다고.
아, 그렇게 얘기를 해요.
예, 그런 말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정말 그냥 읽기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그게 무슨 말입니까 도대체. 예.
하이라이트 아주 짧게 나왔는데 그 배 위에서 공유 씨가 액션하는 씬이 또 있거든요. 그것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관전 포인트라고 하면 저희 배우들의 그 케미스트리를 보는 재미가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, 그거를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다음에 우리 성재군이 그 도깨비와 저승사자 사이에서 굉장히 고군분투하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말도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.
네.
도깨비랑 저승사자랑 같이 산다는 게.
그렇죠. 네.
근데 성재군이 그 사이에서 굉장히 고군분투하기 때문에 밸런스를 잘 유지시켜줘요. 그래서 그것도 좀 같이 좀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정말 귀여운 모습, 멋있는 모습, 섹시한 모습, 여러 모습을 다 보실 수 있고 정말 귀여워요.
좋습니다.
네, 제 개인적인 의견에는 저승사자 형님, 동욱이 형이 굉장히 좀 <laughs> 귀여운 캐릭터로 나옵니다.
이동욱 씨가. <laughs>
<laughs>
뭐 남자 배우분들은 말할 것도 없이 뭐 너무 멋있으시고요. 저는 아까 보는데 은탁이의 우리 배우 김고은 씨가 정말 싱그럽게 웃는 그 미소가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. 근데 현장에서도 그렇게 막 많이 웃어줘요. 근데 그런 <laughs> 모습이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고 그런 모습들이 아마 드라마 속에 많이 담길 것 같아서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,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네.